안녕하세요. 윤희정입니다. 네, 한 연구에 따르면요, 노인의 치아 수가 뼈 건강에도 큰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치아 수가 스무 개 미만인 노인의 경우에는요, 여러 병에 더욱더 취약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평소 치아 관리에 더욱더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요, 시간과 통증을 줄인 최신 임플란트라는 주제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도움 말씀 주시기 위해서 구강외과 전문의 김승수 원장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요즘 많은 분들께서 이가 빠지면 임플란트를 쉽게 떠올리시는데요. 병원에 오면은 궁금증 하시는 것들이 거의 많으실 것 같아요. 비슷할 것 같고요. 또 어떤 분들을 가장 궁금해하시죠?
네. 네, 대부분 궁금해하시는 것은 거의 비슷합니다. 어, 내가 뼈이식이라도 하게 되면은 일 년 이상 걸린다는데 얼마나 오랫동안 몇 번이나 왔다 갔다 하면서 치료를 받아야 될지, 그리고 아무래도 임플란트가 수술인데 비용은 너무 비싼 건 아닐지, 어, 나는 치과 생각만 하면 무서운데 혹시 통증 없이 할 수 있는 방법은 있는지, 어, 마지막으로 이 내가 뼈, 뼈가 너무 약해서 혹은 당뇨가 있어서 좀 안 된다고 하는데, 어, 임플란트를 할 수 있는 방법은 없는지, 이런 것들을 대부분 궁금해 하시는데요.
음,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바로 예후입니다. 한 번 심은 임플란트를 오래오래 튼튼하게 쓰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네, 원장님 말씀대로 정말 예후가 좋아야지만 부작용이 없이 재수술의 위험도 좀 줄 것 같은데요. 어떻습니까? 사실 매년 임플란트 부작용도 늘고 있다라는 기사들이 많이 접하고 있는데 임플란트 부작용에는 어떤 것들이 좀 있을까요?
네, 첫 번째로 임플란트 주위염이라는 게 있는데요. 어, 올바르게 수술이 되지 않았을 경우 혹은 관리가 잘 안 됐을 경우에 잇몸 뼈가 좀 녹고 그러다 보면 음식이 많이 끼고 심지어 임플란트가 빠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 뿐만 아니라 수술 당시에 잘못하게 되면은 신경을 건드려서 영구적인 감각의 마비 혹은 저하가 올 수 있죠.
네. 아,
임플란트 부작용은, 어, 피할 수 있고 꼭 피해야만 합니다.
네.
매일매일 사용하는 것이고, 어, 평생 써야 되는 것이기 때문에 신중하고 제대로 해야 됩니다.
그렇죠. 그렇다면 부작용의 위험과 통증을 좀 줄일 수 있는 방법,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저는 크게 두 가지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임플란트를 사용하는 방식이고요. 수술하는 방식이겠죠.
네.
두 번째는 임플란트 그 자체입니다. 어, 왼쪽에 보이는 디지털 임플란트 혹은 네비게이션 임플란트라는 것은 환자의 치아, 뼈, 잇몸 상태를 그대로 컴퓨터에 옮겨고 수술을 컴퓨터상에서 여러 번 해보는 것입니다. 이후에 그 결과를 그대로 실제 수술에 재현하는 것이죠.
두 번째인 임플란트 자체인 광활성 임플란트라는 것은 어, 임플란트가 생산되고 나서부터 뼈랑 잘 안 붙는 성질이 계속 증가하게 됩니다. 하지만 특수한 파장의 자외선을 쪼여주게 되면은 다시 새 것처럼 되고 뼈와 잘 붙는 성질이 증폭되게 됩니다.
음.
이 두 가지를 이용해서 부작용도 줄이고 기간도 단축할 수 있는 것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 합니다.
치료법이 조금 생소한데요. 시간과 통증 또 부작용까지 줄일 수 있다고 하니까 기대가 됩니다. 자, 최근에는요, 임플란트 건강보험 적용 대상이 만 육십오 세 이상으로 확대 적용이 됐지 않습니까? 여기에 대한 좀 반가운 소식 좀 전해주시죠.
과거에는 어, 환자분께서 진료비의 반, 나라에서 반을 부담했습니다. 이천십팔 년 칠월부터는 환자분은 치료비의 삼십 퍼센트, 나라에서 칠십 퍼센트를 부담하게 됩니다.
네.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그 다음에 앞니, 어금니 상관없이 개수가 두 개라는 점은 똑같고요.
자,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간과 통증을 줄이는 최신 임플란트 치료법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네비게이션 임플란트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우리가 뭐 운전할 때 내비게이션이 있어야지만 요즘엔 또 잘 다닐 수 있잖아요. 그런 내비게이션인가요, 여기서요? 네.
네, 맞습니다. 어, 저희가 운전할 때 가장 빠르고 안전한 길을 안내해 주는 것이 내비게이션이듯이 어, 임플란트 수술할 때도 컴퓨터에서 여러 번의 수술을 해서 좋은 위치에 임플란트를 위치시키고 거기에 어, 올바른 방향으로 치아가 연결되는 것까지를 해보고 그 안내 지도를 그대로 옮길 수 있는 방식이 바로 네비게이션 임플란트입니다.
음, 지금 이제 자료 화면이 나가고 있는데요. 네, 저렇게 어떤 폰이 또 나오나 봐요. 네.
네, 저거를 어, 쓰리디 스캐너라는 장비를 이용해서 환자의 상태를 그대로 컴퓨터로 옮겨서 수술하는 것이기 때문에 안전하고 여러 번 해볼 수 있죠.
네. 아,
그 결과 어, 왼쪽에 보이는 사진에서 빨간 선으로 보이는 것이 신경인데 이런 구조물들은 피하고 가장 튼튼한 뼈에 쏙 임플란트가 들어갈 수 있게 수술하기 때문에 어, 환자의 잇몸 상태, 그 다음에 미리 결정된 임플란트 위치까지를 저희가 수술 전에 미리 결정해 놨기 때문에 오른쪽에 보이는 것과 같은 임시 치아를 미리 제작해 놓고 이를 뽑으면서 임플란트를 심으면서 뼈 이식을 하고 동시에 미리 준비해 놓은 임-, 임시 치아를 껴서 어, 수술하시기 전에는 틀니를 끼고 오셨는데 어, 수술이 끝나고 나면은 미리 준비된 임시 치아를 끼고 가시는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네. 아, 이렇게 잘못 식립된 임플란트도 지금 말씀하신 이 네비게이션 임플란트를 통해서 재수술이 좀 가능합니까?
네.
네.
네, 사진에서 보는 바와 같이 왼쪽, 어, 사진은 타 병원에서 이 년 팔 개월에 걸쳐서 수술했음에도 불구하고 임플란트와 치아가 연결되지 못한 것도 있고, 어, 심지어 임플란트가 점점 염증 때문에 빠진 경우도 있었습니다.
음,
어, 환자의 상심은 너무 컸었는데요.
네.
오른쪽에 보이는 사진과 같이 네비게이션 임플란트를 이용하면 미리 컴퓨터상에서 수술을 다 해보고 올바르고 튼튼한 위치에 임플란트를 위치시켜서 기간도 단축될 뿐만 아니라 제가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장기적인 예후까지도 확보할 수 있는 것입니다.
네비게이션 임플란트 특징을 좀 짚어주셨는데요. 그 시술 방법이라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치과 문턱 너무 높다. 그러니까 왜냐?
음.
두렵고 무섭기 때문에. 공포증이 있으신 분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이런 분들은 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그렇습니다.
네.
아우, 치과를 갈 생각만 해도 식은땀이 나고 어, 문을 열어서 나섰다가 아유, 나 못 가겠다고 다시 들어오신 분들이 상당히 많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안 아프게 치료만 잘 한다면은 삶의 질이 훨씬 좋아질 수 있는데 어, 치과 공포증은 그것을 막는 큰 장벽입니다. 저희 경우에는 대부분의 환자들이 수면 마취를 통해서 진행하고 있는데요. 한숨 자고 일어났을 때 여러 개의 임플란트가 다 끝나 있고 거기에 어, 뿐만 아니라 수면 마취 하에 같이 진통 억제 약물을 주입하기 때문에 수술 중간은 물론이고 끝나고 나서도 통증이 거의 느끼질 못합니다.
네. 네. 음.
이럴 줄 알았으면 진작에 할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환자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요. 단지 이런 환자분들 뿐만이 아니라 어, 구역질 반사가 심하신 분, 혹은 마취가 자기는 좀 안 된다는 분, 제일 가장 좋은 환자분들은 무섭고 두려운데 여러 개의 임플란트를 해야 되는 환자분들에게 안성맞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음. 네. 극심한 치과 공포증이 있었던 분들에게는 희소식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어떻습니까? 혹시 부작용이나 주의할 점은 없을까요, 근데?
네, 저희가 잘 아는 위 수면 내시경과 같은 약물을 사용하기 때문에 비교적 안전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만성질환이 있는 경우는 전문의와 상담을 거쳐서 충분한 정보를 안 상태에서 진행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이러한 점들을 반드시 전문의와 충분히 상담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시간과 통증을 줄이는 임플란트 치료에 대해서 알아봤거든요. 세 가지를 좀 정리해서 특징을 짚어주신다면요.
어, 저희가 말씀드린 바와 같이 수면 마취를 통해서 치과 공포증과 통증을 어느 정도 해결할 수 있고, 네비게이션 임플란트를 이용해서 잇몸 절개 없이 빠른 시간에 안정적인 위치의 임플란트를 수술할 수 있습니다. 또한 유브이 광활성 임플란트를 이용해서 초기부터 뼈와 빨리 붙는 성질을 이용해서 치료 기간을 단축할 뿐더러 이 모든 세 가지를 이용해서 장기적인 예후, 즉 오래오래 튼튼하게 부작용 없이 쓰는 것을 저는 가장 어, 추구하고 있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저희 프로에서는 시청자 여러분을 위한 상담 전화를 받고 있습니다. 방송 보시다가 궁금한 점 있으신 분들은요, 아래 나가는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치과 공포증으로 고생하셨던 분의 예후가 좋았던 치료 사례를 한번 만나볼까요?
네, 치아가 점점 망가져 가는데 치아 공포증이 있고 당뇨 때문에 나는 임플란트가 안 된다고 잘못 알고 계셨던 칠십구 세 남성분의 사례입니다. 어, 환자분께는 수면 마취하에 열세 개의 치아를 뽑으면서, 어, 뼈 이식을 함께 하고 열여섯 개의 임플란트를 수술 당일날 식립하였습니다. 거기에 끝나지 않고 오른쪽 보이는 바와 같이 임시 치아도 당일날 연결해 드렸습니다.
고령에 치과 공포증이 있으신데 이런 환자분께 절대로 무리한 치료를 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엑스레이에서 보는 바와 같이 어, 안 좋은 치아들이 있었지만 염증도 제거하면서 뼈이식도 하면서 임플란트를 동시에 할 수 있었던 것은 네비게이션 임플란트를 이용해서 미리 수술을 해봤기 때문에 약 두 시간에 걸쳐서 주저없이 수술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잇몸 절개도 할 필요가 없었고요. 어, 광활성 임플란트라는 것을 이용했기 때문에 수술 당일날 뼈가 초기부터 강하게 붙는 성질을 이용해서 임시치아까지도 연결할 수 있었습니다.
개인의 증상이나 정도에 따라서 치료 효과가 차이가 날 수 있다는 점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시간과 통증을 줄인 최신 임플란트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습니다. 원장님, 앞서 설명해 주신 임플란트 치료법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임플란트 치료법과 차이가 어떤 점이 있을까요?
네, 저는 구강외과 전문의입니다. 대학병원에서 가장 고난도 임플란트를 하는 한 분과이기도 한데요. 따라서 어려운 임플란트에 대한 경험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실제 환자에게 수술할 때 정해진 계획과 약간 틀리거나 마음속에 그려놓은 모습과 틀려지는 경우도 종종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디지털 임플란트의 경우는 미리 컴퓨터에서 수술을 다 해보고 그 결과를 그대로 환자 실제 수술에서 재현하기 때문에 안전하고 정확한 위치에 식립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수술 직후에 또한 이를 바탕으로 임시치아를 연결할 수도 있는 것이고요. 어, 쉽게 말하면 우리가 시험을 볼 때 어, 시험 문제도 있고 답안지도 있는데 시험을 한 번 더 보라고 하는 것과 똑같은 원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시험 볼 때 문제도 알고 답도 안다면 정말 이렇게 큰 실패가 없을 것 같은데요. 임플란트 식립이 필요한 곳을 정확히 찾아내서 치료를 하니까 안전하고 좀 부작용을 줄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알아본 디지털 임플란트에 대해서 좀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해주신다면요.
네, 이 화면에 보이는 사례도 실제 사례입니다. 과거 타 병원에서 임플란트를 실패하고 틀니를 끼고 계신 상황에서 환자분의 첫 번째도 두 번째도 다시는 임플란트를 실패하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보는 바와 같이 임플란트가 뼈에서 가장 이상적인 위치에 심어지고 올바른 방향으로 치아가 연결되는 것을 확인한 후에 그것을 그대로 환자 실제 수술 때 재현하는 방식이 디지털 임플란트인 것입니다.
네, 자, 그러면 어떤 원리의 치료법인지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영상을 보면서 자세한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컴퓨터로 수술하는 장면을 빠르게 돌린 모습입니다. 첨단 장비를 이용해서 뼈, 잇몸, 치아 상태가 제 컴퓨터에 그대로 옮겨지게 되고 영 점 일 밀리미터 단위로 이동하면서 정밀하게 수술을 해봅니다.
아,
이후 디지털 임플란트의 가장 핵심인 임플란트에 연결될 치아 부분을 미리 결정하는 것입니다. 치아를 미리 생각하고 임플란트의 위치를 결정하기 때문에 가장 힘을 잘 받을 수 있는 위치에 임플란트가 심어지게 됩니다.
계획이 끝나고 이를 바탕으로 임플란트 가이드 장치가 쓰리디 프린터로 만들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아, 그렇군요.
네.
자, 치료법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실제 모형을 갖고 나오셨는데 좀 소개 좀 해주시죠.
방금 설명드린 컴퓨터 모의 수술의 결과물이 바로 요것인데요. 여기에 뚫려 있는 구멍을 통해 환자의 잇몸에 딱 맞는, 어, 수술 유도 장치가 완성된 것입니다. 이 구멍을 통해서 임플란트를 집어넣게 되면은 올바른 위치, 각도, 깊이의 임플란트가 수술되는 것이죠. 이를 바탕으로 미리 제작해 놓은 임시치아를 연결할 수 있는 것이죠.
음.
그래서 당일날 딱딱한 것까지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식사가 가능한 것입니다.
네, 이번엔 실제 시술 영상을 보면서 자세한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네, 지금 사-, 화면에서 보이는 바와 같이 환자의 잇몸 상태, 뼈, 그리고 치아 상태를 컴퓨터상으로 그대로 재현하는 것입니다.
어,
네, 이를 바탕으로 컴퓨터상에서 수술을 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는데요.
네.
여러 번 컴퓨터에서 모의 수술을 통해서 가장 안전한 위치에 그리고 힘을 잘 받을 수 있는 위치에 임플란트가 결정되는 것입니다. 이를 바탕으로 조금 전에 보여드린, 어, 컴퓨터 유도 장치를 이용해서 수술을 할 수 있는 것이지요.
네, 거의 사진 모습이 실제 그 잇몸과 아주 유사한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저기 보이는 신경과 혈관 조직들을 피해서 임플란트를 영 점 일 밀리미터 단위로 옮겨보는 것입니다.
음.
그리고 위에 희미하게 보이는, 어, 치아를 연결하는 것이죠. 이를 바탕으로 각 분과별 전문의가 이상적인 위치에, 어, 혹은 힘을 잘 받을 수 있는 위치에, 어, 수술을 하는 것이죠.
네, 이번에는 실제 시술 후 예후가 좋았던 사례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는 좀 멀리 미국에서 오신 분인데요. 사십 대 후반의 젊은 나이인데 어, 치아 상태 보니까 정말 사십 대는 아니고 한 팔, 구십 대 어르신보다 못한 것 같아요. 좀 소개 좀 해주시죠.
네, 사십칠 세 남성으로 만성 치주 질환을, 어, 겪고 계셨던 분입니다. 그래서 자연 치아들이 거의 다 남아있지 않고 또 남아있는 치아들도 많이 흔들렸어요. 하지만 또 치과 공포증이 있고 미국에 거주하시다 보니까 수술을 마땅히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환자의 경우에는 한국에 딱 이 주의 시간만 머무를 수 있었는데 수술이 가능할지 그것을 궁금했습니다.
음,
저 역시도 비교적 나이가 젊으신데 무리한 수술에서 장기적인 예후가 보장되지 않는다면 절대로 수술을 빨리 하는 것이 의미도 없고 그렇게 해서도 안 됩니다.
네.
하지만 수면 마취하에 치과 공포증을 해결할 수 있게 충분히 주무시는 상태에서 열 개의 치아를 빼면서 동시에 뼈 이식과 함께 열다섯 개의 임플란트를 당일날 수술하였습니다.
아,
뿐만 아니라 임시 치아를 미리 제작해 놓았고 내비게이션 상에서 수술을 해봤기 때문에 어, 잇몸 절개 없이 빠르게 진행될 수 있었죠. 그래서 가운데 보이는 사진이 수술 직후의 모습입니다. 비록 예쁜, 사, 예쁜 치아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식사가 가능하고 사회생활이 가능한 상태였습니다. 이 상태로 뼈가 조금 더 단단하게 굳어지면은 보는 바와 같이 예쁜 도자기 치아로 바꾸는 것이죠.
아, 그렇군요. 이번에 엑스레이 사진 한번 볼까요?
네, 엑스레이 사진에서 보는 바와 같이 열 개의 치아가 썩어 있고 잇몸이 흔들리는 상태여서 사실 살릴 수 있는 치아가 없었습니다. 이 상태에서 이를 뺀과 동시에 뼈 이식을 하고 동시에 임플란트를 심었습니다. 여기까지만 해도 좋은 치료라고 할 수 있는데 광활성화된 임플란트를 이용했기 때문에 초기부터 뼈와 단단하게 붙는 성질을 이용해서 미리 제작해 놓은 임시 치아를 연결할 수 있었기에 이 주 만에 치아가 없는 상태에서 치아가 스물여덟 개 있는 상태로 다시 미국으로 돌아갈 수 있었던 것이죠.
음. 아, 네. 개인의 증상이나 정도에 따라서 치료 효과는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점 알려드리겠습니다. 임플란트 치료 전후 모습이 확실히 달라진 것 같아요. 한 십 년은 훨씬 더 젊어 보이고 이제 맛있는 것도 아주 편하게 씹을 수 있으니까 정말 희소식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지금 설명하시면서 광활성 유브이 임플란트에 대해서 설명해 주셨거든요. 좀 더 자세한 구체적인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지금 뭐 발음하기도 어려운 이 광활성 유브이 임플란트, 사실은 치과 의사에게도 굉장히 생소한 개념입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임플란트가 생산되고 나면은 그 직후부터 공기 중에 떠도는 어떤 물질들이 임플란트 표면에 달라붙게 돼서 뼈와 임플란트가 붙는 것을 방해합니다. 하지만 특정 파장의 자외선을 임플란트 표면에 조사하게 되면은 그 나쁜 물질들이 없어지면서 다시 새로 생산된 것과 같은 상태로 돌아가게 되고, 오른쪽에 보이는 것 같이 피가 잘 빨려 들어가게 되고, 이를 바탕으로 초기부터 뼈와 급속하게 붙는 것을 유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광활성 유브이 임플란트를 통해서 생착률을 높이기 때문에 실패를 좀 더 줄이고 예후가 좋은 그렇게 만들 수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번에는 준비된 영상 보면서 설명 듣겠습니다.
네, 왼쪽 어, 광활성 임플란트는 피가 잘 따라오는 성질이 보이지만 오른쪽 임플란트는 피와 임플란트가 물과 기름 관계처럼 보입니다. 어, 제 피를 가지고 한번 실험을 해봤는데요.
아, 원장님 비예요?
네, 왼쪽 임플란트가 피를 잘 빨아 올려가지고 어, 임플란트와 뼈가 잘 붙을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된다면 오른쪽 일반 임플란트는 같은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물과 기름과 같은 상태이겠죠.
네. 네.
어, 광활성 임플란트의 경우는 뼈와 세포가 달라붙는, 어, 달라붙어 골밀도가 빠르게 높아지기 때문에 일반 임플란트의 경우에 비해 어, 빈 공간, 즉 뼈가 잘 안 붙고 빈 공간이 있거나 아니면 그 이상한 조직 같은 것이 달라붙은 게 아니라 어, 모두 뼈와 거의 붙어 있게 됩니다. 따라서 골 생성률이 어, 임플란트의 경우에는 이 주로 짧게 되는 반면 어, 일반 임플란트의 경우에는 그보다 더 네 배 혹은 다섯 배 정도 길어지는 경우도 많다고 할 수 있겠죠.
음, 자, 이번에는 실제 시술 후 예후가 좋았던 사례를 살펴보겠는데요. 당뇨병을 앓고 계시는 칠십팔 세 남성분. 이분 같은 경우는 어떻게 치료해 주셨어요?
네, 이분 칠십팔 세 비교적 고령이지만 그리고 당뇨를 앓고 계셨습니다.
네.
다행히 당뇨가 잘 조절되었기 때문에 어, 안전하게 네비게이션 임플란트 방식을 이용해서 잇몸 절개 없이 아홉 개의 임플란트를 약 삼십 분에 걸쳐서 수술을 마칠 수 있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과 같은 광활성 임플란트를 이용하였기에 고령, 당뇨를 앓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임플란트를 수술을 함과 동시에 열네 개의 치아를 수술 당일날 오른쪽 그림과 같이 연결할 수 있었습니다.
음,
환자분은 수술 당일 기존 사용하던 틀니를 버리고 새로 만들어드린 비록 임시치아지만 식사를 할 수 있는 임시치아를 연결해드렸고, 이는 과거에 상상할 수도 없는 일이었습니다.
개인의 증상이나 정도에 따라서 치료 효과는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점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듣기로는요, 치아가 없는 고령자 같은 경우에는 전신질환이나 치매에 걸릴 확률이 높다라고 알고 있거든요. 전신질환을 갖고 계신 분들에게도 조금 효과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떻습니까?
피가 잘 안 멎는 약을 먹고 계신 분이라든지 고혈압, 당뇨, 골다공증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이런 분들에게 무엇보다 안전하게 수술하는 것이 중요할 텐데요. 네비게이션 임플란트를 이용한다면 불필요한 잇몸 절개를 안 할 수 있기 때문에 출혈에 대해서 조금 더 자유롭게 됩니다. 또한 골다공증 혹은 당뇨가 있으신 분들에게 광활성 임플란트는 이런 경우에도 뼈와 잘 붙는 성질을 보이기 때문에 보다 안전하고, 어, 장기적인 예후가 좋은 임플란트를 전달할 수 있겠죠.
환자의 건강 상태에 따라서 다르겠지만요, 전문의와 정확한 진단을 통해서 임플란트를 치료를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계속해서 실제 시술 후 예후가 좋았던 환자분의 사례 더 만나보도록 하겠는데요. 당뇨병을 앓고 계신 칠십일 세 여성분의 사례가 준비됐네요.
네, 지난 이십 년간 틀니를 사용하고 계셨던 어머니의 사례입니다. 당뇨를 앓고 계셔서 임플란트를 하면 안 된다고 잘못 알고 계셨고, 어, 틀니 역시 잘못, 어, 된 틀니를 사용하고 계셔서 그런지 코 옆에 주름은 깊고 이 윗입술은 말려 들어가서 전형적인 할머니의 얼굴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오른쪽 사진에서 보는 바와 같이 수면 마취하에 네비게이션 임플란트를 이용해서 모든 임플란트를 다 전달하고 거기에 임시치아까지 연결해 드리고 난 모습입니다. 한 십 년은 젊어 보인 듯한 인상을 주고, 이것이 원래 어머니의 얼굴이었기 때문에 그것을 회복했다고 보여지는 것이죠.
아, 네, 정말 기쁘셨겠네요.
네. 뿐만 아니라 당뇨병, 그 다음에 틀니 이런 경우에도 임플란트를 연결한 수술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어, 네비게이션 임플란트는 가장 이, 이상적으로 힘을 잘 받을 수 있는 위치에 어, 임플란트가 위치되고 거기에 미리 제작해 놓은 임시치아를 연결할 수 있었기 때문에 보는 바와 같이 틀니에서 수술 당일 임시치아를 끼고 가실 수 있었습니다.
네. 자, 계속해서 육십일 세 남성분의 치료 사례 소개해 주시죠.
네, 왼쪽 엑스레이에서 보면은 위쪽 턱, 즉 위쪽 치아들은 전부 다 흔들리고 있었는데 이분은 어, 전남 여수에서 오신 환자분입니다.
네.
내원 당시 치아가 다 흔들린데 도저히 밥을 먹을 수 없고 일은 바쁜데 수술하면은 한 일 년이 넘게 걸린다는 둥, 그 다음에 자기는 이걸 치과 가는 거 생각만 해도 두려운데 과연 내가 할 수 있을까 할 수 있을까 미루다가 결국은 어, 더 나빠진 상태로 내원을 하셨습니다.
아, 네.
하지만 오른쪽 사진에서 보는 바와 같이 저희는 수면 마취하에 이를 빼면서 뼈 이식을 하면서 동시에 임플란트를 심었고 거기에 더해 미리 제작해 놓은 임시치아도 연결해 드릴 수 있었습니다. 왼쪽에 보이는 사진처럼 어, 치아를 모두 빼고 난 직후의 사진이고요. 그 다음에 네비게이션 임플란트를 이용해서 모든 치아를 수술 당일날 연결해 드린 모습입니다.
아, 자, 이번에는 당뇨와 고혈압을 모두 앓고 계시는 사십 대 남성분이신데요. 어, 이분 같은 경우는 참 젊으신데 이 어떻게 좀 치료를 해주셨죠?
네, 나이가 젊으신 환자분들 중에서 치아가 손도 쓸 수 없이 망가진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음, 네.
사회에서 가장 활동적인 시기이기도 한데 치과 치료 때문에 시간과 비용을 쓸 수 없는 환자분들이 많습니다.
네.
이 환자분의 경우도 바쁘기도 너무 바빴지만 과거에 앞니에 임플란트를 두 개를 했는데 그 과정에 있어서 염증도 생겼었고 기간도 너무 오래 걸렸고 그 과정이 고통스럽기에 어우, 나 이젠 다시는 임플란트 못하고 틀니밖에 못 끼는 건가 하고 주저하고 있을 때 저와 같이 치료 계획을 상담할 수 있었습니다.
아, 네.
어, 엑스레이에서 왼쪽 사진에 보는 바와 같이 어, 임플란트 두 개가 있었지만 너무 고생을 많이 하셨던 흔적이 보입니다. 저희는 수면 마취 하에 뭐 남아있던 안 좋은 사랑니라든지 치아를 정리하면서 뼈이식, 임플란트 동시에 모두 수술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어, 임시 치아도 미리 제작해 놨기 때문에 수술과 끝난과 동시에 임시 치아를 연결해 드려서 어, 환자분께는 사회적으로도 생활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게 만들어 드렸죠. 더 놀라운 것은 위에 임플란트 두 개 하는 때 걸린 시간보다 저희가 말한 어, 열세 개의 임플란트를 수술하고 모든 치아를 연결할 때 걸린 시간이 더 짧았다는 점입니다.
네, 임플란트는 시술도 중요하지만 시술 후 관리 또한 정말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요. 어떻게 좀 관리를 해야 될까요?
어, 저는 환자분들께 임플란트가 끝나고 나서 항상 같은 말씀을 드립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임플란트가 끝난 게 아니라 이제부터 저와 관리를 시작하는 것입니다. 수술해준 의사와 환자가 평생을 계속 관리를 하면서 더 이상은 고통받지 않기 위해서 어, 어떻게 해야 될지 서로 어, 얘기를 많이 하는데요. 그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일단 집에서는 임플란트 치아 사이사이에 어, 치간칫솔 혹은 치실을 이용해서 어, 관리를 잘 하는 것이고요. 무리하게 단단하거나 질긴 음식은 가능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육 개월, 적어도 일 년에 한 번은 수술한 의사와 만나서 큰 문제는 없는지 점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오늘 이처럼 시간과 통증을 줄인 최신 임플란트법에 대해서, 치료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마지막으로 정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가장 중요한 것은 한 번 할 때 제대로 하는 것입니다. 부작용은 피할 수 있고 꼭 피해야만 합니다. 수면 마취를 통해서 통증은 줄이고 네비게이션 임플란트와 광활성 임플란트를 이용해서 기간 단축도 물론 중요하지만 제일 중요한 장기적인 예후를 확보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네, 오늘 이 시간에는요, 구강외과 전문의 김승수 원장과 함께 시간과 통증을 줄인 최신 임플란트라는 주제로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오늘 도움 말씀 감사합니다. 네, 모든 치료법에는 부작용이 따를 수가 있습니다. 개인마다 또 치료 효과가 다르다는 점 알려드리겠습니다. 무엇보다 전문의와 충분한 상담을 통해서 적절한 치료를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저희는 다음 주 더 건강한 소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